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리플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리플 관련해서 집중을 해야 할 것이 뭐냐면, 이제 이게 대형 이벤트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일정 하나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웃고 울고 할 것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 이유가 이제 이 일정 때문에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급락이 따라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 상승이 아니고 말 그대로 급등이고, 하락은 단순 하락이 아니라 대폭락입니다. 한동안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와 그리고 이제 이 소각 이벤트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것이 이 재단과 고래들이 묶여있는 이 물량에 직결되어 있겠습니다. 이 물량 사이즈가 최소 백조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어 이 대폭락 피해가기 어렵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이 급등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재단과 고래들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물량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아무 때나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매도라는 것 자체가 이제 제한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매도할 수 있는 이 기간이라는 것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lockup 해제 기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가 와야만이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그 전에 가격 펌핑 과정이 한 번은 무조건 나타나게 되는데요. 보통 이 lockup 해제 전 평균 상승률이 오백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이렇게 튀는 게 일반적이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 lockup 해제를 강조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이제 소각 이벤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상승 속도 예상보다 훨씬 더 빨라질 수 있겠습니다. 소각이란 이제 이 공급량을 줄여서 희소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더 강하게 붙겠습니다. 이제 이 lockup 해제 펌핑 그리고 소각 이벤트가 겹치는 코인은 그 자체로 시장에서 가장 강한 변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타점, 타점을 잡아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은 기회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고 이 선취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리 들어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할 것은 이 리플의 대형 일정 그리고 그 일정에 맞물린 이 최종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급등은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완전한 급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남은 시간도 많지 않고 기회는 한 번뿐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lockup 해제 일정과 관련해서 이제 이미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습니다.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전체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와 동시에 이 소각 이벤트가 현재 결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가격 펌핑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이고, 이러한 이벤트는 일 년에 한 번, 많아야 두 번 정도 찾아오는 그런 빅 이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진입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이벤트성이 강한 코인들은 기술적인 차트 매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정해져 있는 일정과 그리고 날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최종적인 이 목표가인데, 이 목표가는 차트로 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lockup이 풀리는 시점이고, lockup 해제 전 일, 이 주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물량 처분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차트가 살짝만 이렇게 꺾여줘도 그때는 전량 정리가 들어가 줘야 합니다. 바닥권에서 순식간에 급등이 터지게 되는데, 보통 lockup 해제 이벤트 기간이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이기 때문에 매수하는 데는 여유가 있는데, 일단 본격적인 가격 상승이 시작되면 추격 매수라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남들보다 안전하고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에서 선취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최종적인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트가 아니라 일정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lockup이 풀리기 일, 이 주 전부터 단계적으로 정리를 해야 하고, 차트가 살짝만 꺾여도 싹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합니다. 이 일정대로만 움직이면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사백 퍼센트 그리고 육백 퍼센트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무나 쉽게 낼 수 있는 수익이 절대 아닙니다. 결국에는 확신이 있어야 끌고 가서 최종적으로 이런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겁니다. 차트로 해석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닌 이유는 상승하는 동안 여러 번 음봉이 나오고 이 변동성이 오게 되는데, 초보자 분들은 이런 변동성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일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대응 자료집대로 원칙을 지키면서 준비해야 한다는 거고, 사람 욕심이라는 게 이제 끝이 없어서 이 lockup 해제 평균 상승률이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튀다 보니까 수백 퍼센트 수익을 보다 보면 더 욕심내고 싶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일정이 꼬이게 되는 거고, 결국 벌었던 것을 토해내는 분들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계획대로 계획대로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는 것이고, 기회가 와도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결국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 확신은 일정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 코인에서 나오는 것이지, 단순히 이 차트를 보고 양봉이냐 음봉이냐 숏이냐 롱이냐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결국 약속된 일정에 맞춰서 끌고 가는 것이 핵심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자료집을 보내드리는 이유도 단순히 오 퍼센트 먹고 나오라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도 변함없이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처럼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칙대로 해야만 최종 목표가까지 갈 수 있고 중간중간 차트 본다고 해서 해결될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